박정숙은 마지막으로 찻집의 나무 간판을 쓰다듬었다. 정숙이네 다방이라고 쓰인 글씨는 사십 년의 세월 동안 비바람에 바래어 이제는 희미하게만 남아 있었다. 칠십이 세의 그녀에게 이곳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었다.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삶의 모든 것이 담긴 소중한 공간이었다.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정숙은 늘 이곳에 있었다. 단골 손님들은 그녀의 얼굴만 봐도 오늘 어떤 차를 마시고 싶은지 알 수 있을 정도였다. 김 할아버지는 항상 보리차를 주문했고 옆집 아주머니는 꿀차를 좋아했다. 학교를 마치고 오는 아이들에게는 따뜻한 코코아와 함께 과자 한 봉지씩 슬며시 내밀어주곤 했다. 정숙 언니 여기 없으면 우리가 어디서 수다 떨어? 단골 손님 중 한 명이 마지막 날까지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말투에는 아쉬움이 가득했다. 정숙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사실 자신도 이별이 아프기는 마찬가지였다. 문제는 몸이었다. 몇 달 전부터 무릎이 욱신거리기 시작했고 오래 서 있으면 어지럼증이 찾아왔다. 처음에는 참고 버텨보려 했지만 어느 날은 찻잔을 들다가 그만 손에서 놓쳐 바닥에 깨뜨리고 말았다. 그때 비로소 깨달았다. 더 이상은 무리라는 것을. 어머니 이제 그만 쉬시라고요. 충분히 고생하셨어요. 아들 민호는 몇 번이고 같은 말을 반복했다. 정숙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론 찻집을 닫는다는 것이 마치 자신의 일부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 두려웠다. 마지막 손님이 떠나고 나서 정숙은 혼자 앉아 자신을 위한 차 한 잔을 우렸다. 오랜만에 마시는 자신만의 차는 쓸쓸했지만 동시에 묘하게 평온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골목길은 예전보다 한적해졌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어딘가 바빠 보였다. 시대가 변한 것이다. 이제는 정말 쉬어야지. 정숙은 중얼거렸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공허함이 밀려오고 있었다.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민호가 자신의 집에서 함께 지내자고 제안했을 때 정숙은 고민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품으면서. 박민호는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쳐온 성실한 교사였다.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지만 집에서는 다소 소극적인 성격이었다. 특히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생기는 미묘한 긴장감을 느낄 때면 그는 항상 중재자 역할보다는 회피를 택했다. 그의 아내 이서연은 마흔두 세로 온라인 쇼핑몰 서연에스 피아이씨케이를 운영하고 있었다. 몇 년 전부터 사업이 제법 궤도에 올라 집 전체가 그녀의 작업 공간이나 다름없었다. 거실 한편에는 촬영용 조명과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 방 곳곳에는 판매할 상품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정숙이 이 집에 들어온 첫날 가족은 잠시나마 화목해 보였다. 서연은 정성껏 저녁을 준비했고 민호는 어머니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방을 정리해 주었다. 정숙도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가 따뜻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문제는 생활 공간이었다. 서연에게 거실은 단순한 휴식 공간이 아니라 생계를 책임지는 중요한 작업장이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상품 촬영을 해야 했고 라이브 방송도 진행해야 했다. 그런데 정숙이 거실에서 티비를 보거나 잠깐 앉아 있기만 해도 촬영에 방해가 되었다. 어머니, 죄송한데 여기서 잠깐만 비켜주시겠어요? 지금 촬영 중이에요. 서연의 목소리에는 억지로 참는 짜증이 묻어 있었다. 처음에는 아 그래? 미안해라 하며 자연스럽게 비켜주던 정숙이었지만 이런 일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자 점점 위축되기 시작했다. 더 큰 문제는 물건을 놓는 것이었다. 정숙이 거실 테이블에 찻잔을 올려놓거나 신문을 펼쳐놓기만 해도 서연은 즉시 그것들을 치워야 했다. 어머니, 여기는 제가 일하는 공간이에요. 물건이 있으면 촬영할 때 지저분해 보여서요. 서연의 말은 논리적이었지만 정숙에게는 자신이 방해물 취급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민호는 이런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직접적으로 개입하지는 않았다. 어머니에게는 서연이도 일 때문에 예민한 거니까 이해해달라고 말하고 아내에게는 어머니도 적응하시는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둘러대며 중간에서 애매하게 처리했다. 결국 정숙은 점점 더 자신의 방 안에서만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거실은 이제 그녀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지나가야 하는 통로일 뿐이었다. 그 넓은 집 안에서 정숙이 자유롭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은 작은 방 하나뿐이었다. 처음 몇 주는 그래도 함께했다. 저녁 시간이면 서연이 간단한 반찬을 준비하고 민호가 어머니를 불러 함께 둘러앉았다. 그 시간만큼은 평범한 가족의 모습이었다. 하지만 서연의 사업이 바빠지면서 달라졌다. 오늘은 라이브 방송이 있어서 늦게까지 일해야 해요. 어머니께서 먼저 드시죠. 처음엔 가끔이던 일이 점점 잦아졌고 정숙은 혼자 방에서 식사하는 횟수가 늘어갔다. 가장 서글픈 순간은 추석이었다. 정숙은 며느리와 함께 전을 부치고 음식을 준비할 거라 기대했지만 서연은 명절이라 주문이 많아서 더 바빠요라며 컴퓨터 앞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정숙은 혼자 간단한 차례상을 차렸고 민호만이 잠깐 곁에 있어 주었다. 옛날엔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떡국도 끓이고 이야기도 나누곤 했는데 정숙이 혼잣말하자 민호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요즘은 다들 바쁘니까요, 어머니. 저녁 자리에서 빠지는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주말 외식에도 어머니는 집에서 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친구 초대 때도 어머니가 계시면 불편하실 것 같아서라며 미리 양해를 구했다. 정숙은 자신이 투명 인간이 되어가는 것 같았다. 이 집에 살고 있지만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취급당했다. 가족사진, 여행계획, 집안의 소소한 결정에도 그녀의 의견은 묻지 않았다. 어느 날 밤 화장실에 가려고 방문을 열었을 때 거실에서 들려오는 대화가 귀에 들어왔다. 민호, 솔직히 어머니와 오래 같이 사는 건 힘들어요. 일하는데 자꾸 방해되고 집 분위기도 답답해져요. 그래도 어머니시잖아. 조금만 참아줘. 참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요양원이나 다른 곳을 알아보시는 게 어때요? 그 순간 정숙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다.
요양원이라는 단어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마음을 찔렀다. 자신이 이미 가족 안에서 짐이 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그날 밤 정숙은 잠들 수 없었다. 천장을 바라보며 서연의 말을 되새겼다. 요양원. 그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새벽에 일어나 옷장 깊숙이 넣어둔 오래된 앨범을 꺼냈다. 첫 페이지를 펼치자 젊은 시절 자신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스물다섯 살 갓 결혼했을 때였다. 그때는 얼마나 당당하고 생기발랄했던가. 페이지를 넘기며 인생을 되돌아보았다. 남편과 찻집을 시작할 때, 민호를 낳아 기를 때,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혼자 가게를 지켜낼 때, 그 모든 순간에서 자신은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아왔구나. 정작 나 자신을 위해 한 건 아무것도 없네. 칠십이 년 인생에서 순전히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한 적이 언제였을까? 결혼도 부모가 정해주신 분과 했고 찻집도 남편 뜻을 따랐다. 아들을 키우느라 꿈은 뒤로 미뤘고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도 아들 걱정에 재혼은 생각지도 않았다. 앨범 마지막 페이지엔 찻집 사진들이 있었다. 단골 손님들과 웃는 모습, 민호가 어릴 적 가게에서 숙제하던 모습들. 그리웠지만 동시에 깨달았다. 이제는 다른 선택을 할 때라는 것을. 다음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스스로 아침을 준비했다. 간단한 죽과 김치, 따뜻한 차 한 잔. 혼자 먹는 아침이었지만 마음은 차분했다. 민호와 서연이 나왔을 때 정숙은 조용히 말했다. 내가 고향으로 내려가기로 했어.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민호가 놀라 물었다. 갑자기가 아니야. 오래 생각해 본 거야. 여기서 계속 지내는 게 너희들에게도 나에게도 좋지 않은 것 같아. 서연은 당황했지만 한편으론 안도하는 기색도 보였다. 민호가 붙잡으려 했지만 정숙의 눈빛은 이미 단호했다. 상처도 있었지만 새로운 용기가 담긴 눈빛이었다. 챕터 오. 홀로 선 길 위의 자유. 이 주 후 정숙은 경상도 작은 시골 마을 전원주택 앞에 섰다. 오래전 남편과 나중에 여기서 살면 좋겠다고 했던 그 마을이었다. 찻집을 팔아 마련한 집은 작지만 마당이 넓고 산이 보이는 아늑한 곳이었다. 짐은 많지 않았다. 옷가지 몇 벌과 앨범, 오랫동안 아낀 차 도구 세트가 전부였다. 나머지는 모두 뒤에 두고 왔다. 과거의 무게를 덜어내고 가볍게 새로 시작하고 싶었다. 문을 열자 새집 냄새가 났다. 가구도 제대로 없어 휑했지만 마음은 자유로웠다. 이곳에선 누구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됐다. 언제 차를 마셔도 티비를 켜도 마당에 앉아 있어도 괜찮았다. 창문을 열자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다. 도시의 매캐한 공기와 달리 여기는 풀과 흙 냄새가 섞여 있었다.
깊숙이 숨을 들이마셨다. 오랜만에 편안한 숨이었다. 마당엔 아직 꽃 한 송이 없었지만 봄이 오면 어떤 꽃을 심을지 벌써 기대됐다. 장미도 좋고 코스모스도 예쁠 것 같았다. 차 도구를 꺼내 물을 끓이고 오래 아껴둔 우롱차를 우렸다. 찻잔에 담긴 차는 황금색으로 투명했고 향기가 깊었다. 이제 내 차를 마시는구나. 그동안 늘 남을 위해 차를 끓였지만 이렇게 순전히 자신만을 위해 정성스럽게 우린 차를 마신 게 언제였을까. 첫 모금을 마시는 순간 눈물이 날 것 같았다. 하지만 슬픔이 아니라 해방감이었다. 칠십이 세에 처음 느끼는 진정한 자유였다. 해가 지자 마을 전체가 고요해졌다. 도시 소음에 익숙했던 정숙에게 이 고요함은 새로웠지만 평안했다. 마당 의자에 앉아 별을 올려다보았다. 도시에선 볼 수 없던 수많은 별들이 반짝였다. 내일은 뭘 할까? 마을을 둘러보는 것도 장 보러 나가는 것도 이웃과 인사하는 것도 좋겠다. 무엇을 하든 이제 온전히 자신의 선택이었다. 민호는 하루에 두 번씩 안부를 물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아들 목소리엔 걱정과 미안함이 섞여 있었다. 괜찮다. 여기가 더 편해. 정숙의 대답은 진심이었다. 이제 정숙의 삶은 남의 기대가 아닌 자신의 의지로 채워질 것이다. 늦게나마 자신을 위해 살기로 했다. 칠십이 년 인생에서 처음 느끼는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다. 밤하늘 별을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다. 내일 아침엔 어떤 차를 마실까? 그것조차 이제는 자유였다.